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유텍사의 탁상용 pH 측정기 pH 700입니다. 사용하기 편리한 전극 홀더가 부착되어 있고 최대 100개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5포인트의 multipoint calibration이 가능하고 버퍼를 자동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calibration이 간편하며 자동 온도 보상 기능이 있어 최고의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pH 700의 스펙은 다음의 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전극 홀더, 전극 홀더 받침대, 전원 아답터, pH 전극, ATC 온도 probe, pH 표준 용액, 탈이온수가 있습니다. 본체의 전면에는 디스플레이와 전원 버튼, 모드 버튼, calibration 버튼, hold 버튼, 엔터 버튼, 데이터 저장 버튼, 데이터 불러오기 버튼이 있습니다. 하단의 참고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에는 아답터 연결 포트, pH 전극 연결 소켓과 ATC 온도 probe 연결 소켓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측정된 pH값, 온도값, 현재의 모드, 측정값이 안정화되면 나타나는 ready 표시가 있습니다. 전극 홀더를 결합하겠습니다. 본체 하단의 나사 2개 중 원하시는 방향의 나사를 풀어줍니다. 전극 홀더 받침대를 결합한 후 나사로 고정합니다. 전극 홀더를 받침대에 결합합니다. 본체의 아답터 및 전극을 결합하겠습니다. 아답터를 연결 포트에 맞게 결합합니다. pH 전극을 BNC 소켓의 끝까지 밀어넣은 후 90도 정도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ATC 온도 probe를 phono 소켓에 결합합니다. pH 전극과 온도 probe를 전극 홀더에 거치합니다. 측정하기 전에 pH 표준 용액을 이용하여 calibration을 합니다. 사용 환경 또는 사용 빈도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1일 1회 기기를 calibration하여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pH 표준 용액을 준비합니다. calibration은 기본 3포인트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pH 7.0 용액부터 calibration을 해야 하며 pH 4.0 또는 pH 10.0 용액부터 calibration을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pH 전극의 보호캡을 제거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켭니다. 준비한 pH 표준 용액에 ATC 온도 probe와 pH 전극을 함께 담가줍니다. 그리고 본체 키패드의 calibration 버튼을 눌러줍니다. 기준이 되는 표준 용액이 자동으로 인식되고 측정값이 안정화되면 엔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최대 5포인트까지 calibration이 가능합니다. 1포인트 calibration만 진행할 경우 calibration 버튼을 눌러 측정 모드로 돌아갑니다. 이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측정을 하고자 하는 샘플을 준비합니다. 측정 샘플에 pH 전극과 ATC 온도 probe를 함께 담가줍니다. pH는 온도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항상 ATC 온도 probe와 함께 사용합니다. 전극과 probe가 샘플에 담가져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저어주면 보다 빠른 결과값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측정값이 안정화되고 화면에 레디 표시가 나타나며 측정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홀드 버튼을 누르면 측정값이 고정되며 더 이상 변화하지 않습니다. 측정값을 저장하고자 할 때에는 MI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장 기능에서 데이터는 저장이 되지만 날짜와 시간은 기록되지 않기 때문에 저장할 때 생성되는 메모리 아이디를 기억 또는 메모하셔야 합니다. MR 버튼을 누르면 저장된 측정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전극을 충분히 세척합니다. 다른 샘플을 측정하고자 하면 앞에서 설명드린 방법으로 측정하면 됩니다. 기기 내부 설정은 모드 버튼을 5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진입할 수 있으며 레디 표시, 슬로프 값, 공장 초기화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pH 전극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전극 보관 용액이 들어있는 보호캡에 보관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사용 중 표준 용액을 이용한 보정이 되지 않을 경우 calibration 방법을 다시 확인하시고, 그래도 calibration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전극의 수명이 다한 것이기 때문에 전극을 교체하셔야 합니다. 전극의 수명이 다했을 경우 기존 전극을 본체에서 분리한 후 새로운 전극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전극은 기본 전극인 ECFC 7252101B를 사용하거나 BNC 소켓 타입의 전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유텍사의 탁상용 pH 측정기 pH 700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